아나, 바바야. 바,
누구한테 빠빠이 하는 거야, 아들?
다, 다,
맛있겠다.
뭐,
시우 또 안녕 해줘. 빠빠이.
하나,
안녕. 아무도 없는데? 어. 아, 잘한다. 네.
이.
아, 치카치카도 잘하네. 아이.
치카 치카 아이고 잘해.
어떤 거? 어?
아이고 아이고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
표정 왜 저래?
아이 잠아. 아이고 잘한다.
그걸 까치발을 들고 해야 돼, 아들?
시우 빠빠이 해줘. 빠빠이. 양치해야 돼?
음, 잘했다. 이제 그만해, 시우. 입술, 입 한 헐겁다. 너무 잘했어요.
시우 엄마 뽀뽀. 내 그거 하는 거.
이제 안 돼. 지금 그거 꺼내면 안 돼. 반칙이야. 8시엔 금지야. 시우, 아들 일로 와봐. 아빠한테 와봐. 아빠. 아빠 안, 안 우니? 박시우 빠빠이 씨. 아, 그거 만지면 안 돼. 일로 와. 아빠. 아빠 안아줘. 시우. 아들 아빠 안아줘. 어, 아빠 안아줘. 어, 아빠 안아줘. 안아줘. 아이, 잘한다.
바이.
뿅. 뽕. 비비비비.